안녕하세요, Nakha입니다. 오늘은 스티커 타입으로 쉽게 시공이 가능하다고 알려진 보닥타일에 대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 안에 비닐 형식으로 담겨 있는데요. 모서리가 구겨져 있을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제가 직접 시공한 모습입니다. 언뜻 보시면 잘 시공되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20년 된 아파트임을 고려해 볼 때 당시에 이 타일들의 모습들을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자의 입장에서 보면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몇몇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변색을 들 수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왼쪽 부분에 비해서 오른쪽 부분이 살짝 광택감도 죽어 있고 변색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항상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면서 기름이 튀거나 음식물이 튈 때 항상 닦아주는 부분인데요. 살짝 노랗게 변색되어 있는 부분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타일의 경계면이 이렇게 까맣게 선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또 시공에 약간 오류, 하자로 인해서 이렇게 뜨는 부분이 발생합니다. 이거야 내가 잘 설치하면 되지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데요. 저도 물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공을 했는데 저렇게 뜨는 부분 없이 시공하기가 이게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부착하면서 접착력이 되게 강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척척 달라붙어 가지고 이게 고르게 펴면서 시공을 한다는 게 이게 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것이 제가 최근에 쓰고 있는 소독제 제품인데요. 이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광택감이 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쪽 부분은 약간 노랗고 광택감이 묘하게 떨어져 있는 반면에 왼쪽 부분으로 갈수록 하얘면서 반짝반짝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사실 제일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부분입니다. 점점 노랗게 되면서 도대체 언제까지 노래질 것이냐. 저 엠보 부분만 이렇게 노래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난히 도드라지고 이게 쓰는데 영 찝찝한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이 경계 부분들이 실제 청소하면서 계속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저 네모면에 맞춰서 이렇게 닦을 수가 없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위핑 하다 보니까 자꾸 걸려서 점점 벌어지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이 모서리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다 보니까 살짝 뜨기도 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보닥 타일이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시공이 편하다는 것과 면적이 좁아지지 않는다는 건데요. 저도 타일 덧방을 할 수도 있고 타일 덧방을 하려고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실제 설치된 싱크대인 상황을 고려하면 여기다가 타일 본드를 바르고 거기다 또 타일을 얹을 때 이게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그 두께와 그것도 지저분해지잖아요. 이런 걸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닥 타일을 써보기로 하고서 이게 1년 반 정도 사용한 결과인데요. 이 윗부분 사실 시공을 꼼꼼히 하기가 이게 쉽지가 않아 가지고 저 부분은 보이지 않으니까 일어섰을 때 굳이 쳐다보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서 윗부분을 좀 짧게 했고요. 기존 또 찬장을 기울여졌다 그래야 되나요? 찬장이 수평이 맞지 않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보이는 시각적인 디자인 면에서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되게 만족을 하면서 쓰고는 있는데요. 시공한 사람들, 그러니까 내 거니까 보이는 그런 단점들이 이렇게 계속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보닥 타일의 가장 큰 단점을 보겠는데요. 보닥 타일의 가장 큰 단점은 아무래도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사실상 타일 면적 가격에 비해서 비싸긴 비싸요. 사실 타일은 인건비가 많이 들어서 그런 건데, 본인이 직접 그러니까 직접 시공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보닥 타일의 가성비는 사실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타일을 제가 만약에 시공을 그 당시에 했더라면 지금 거의 변색도 없을 뿐더러 이제 더 깨끗하게 쓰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laughs> 써봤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편했으니까 편한 만큼 돈을 더 지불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 다음에는 아마 뜯어서 타일을 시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변색이 자꾸 눈에 띄는 걸 봐서 이 변색도가 더 진행이 되면 만만치 않게 지저분할 것 같아요. 오래된 것 같고. 이게 부분 먼저 시공하고 나중에 부분한 건데, 슬슬 눈에 거슬리기 시작합니다. 보닥 타일은 이렇게 낱장으로 되어 있어요. 스티커 같이 되어 있고요. 쉽게 벗기는 방법은 앞쪽으로 뜯으셔야 돼요. 이게 뒤에 보호 필름을 벗기겠다 생각하시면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앞으로 뜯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건 제가 이렇게 가위로 그냥 잘라가지고 짜투리 남은 거 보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관된 거에 일부만 변색됩니다. 보관도 잘 하셔야 되고요. 저게 왜 변색되는지는 아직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상하게 일부만 저렇게 변색되더라고요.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Nakha였습니다.